아로마 테라피라는 것은 실제 식물에서 추출한 백 퍼센트 식물 원료로 이루어진 에센셜 오일을 활용한 것이 바로 아로마 테라피이고요. 어, 향기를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에센셜 오일을 쓰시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 중에서 도테라 에센셜 오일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에센셜 오일마다 사람의 감정에 미치는 영향이 다 다릅니다. 뭐 예를 들어서 페퍼민트 같은 경우에는 좀 의식을 팍 깨우고 정신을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면, 라벤더 에센셜 오일 같은 경우에는 자기 돌봄이 필요할 때 감정을 포근하게 감싸 안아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게 해주는 게 또 라벤더 에센셜 오일이거든요. 이렇게 각 에센셜 오일마다 각기 다른 영향을 주는데, 지금 내 상태가 어떻지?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게 뭐지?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고 그때그때 나에게 필요한 오일들을 diffusing해서 향기를 맡는 것, 그 시간들이 너무너무 치유적이었어요, 저한테는. 우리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게 되면 얕은 숨을 쉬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온몸의 근육이 경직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자연의 에너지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에센셜 오일들을 일상 속에서 활용을 하면서 향기를 맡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호흡이 깊어지고 마음이 평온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민감도가 굉장히 높은 사람들, 그 감각이 <laughs> 너무 예민해서 쉽게 좀 그 감각으로 인한 에너지 소진이 잘 이루어지시는 분들은 인공향료는 또 더군다나 완전히 그 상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신 분들은 에센셜 오일을 활용을 해보시면 에너지를 채우고 신경을 안정시키는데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